그 갤러리에서 전시를 하면 갤러리 목적이 이제 판매잖아요. 근데 판매 수익금의 일부를 우리 주변 이웃돕기를 위해서 쓰는 그런 전시가 있어요. 연말에 아주 어울리는 전시인데 갤러리 조은의 소품 락희전이 바로 그 전시입니다. 금주 아트팟의 마지막 영상으로 담았습니다.
올해는 좀 연말 분위기가 좀 덜 나죠.
맞아.
네.
네, 워낙 큰 일이 있었던 해기도 하고, 예, 게다가 사실 아직도 그 혼란이 완전히 끝난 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다른 해에 비해서 연말 분위기 좀 덜한 것 같아요.
다사다난했죠. 네.
근데 전시장 가보시면 이제 캐롤도 좀 나오고, 그 다음에 여러 작가들의 소품들이 나와서 이렇게 전시돼 있기도 하니까 좀 즐거운 마음으로 한번 가보실 만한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음.
네. 제목도 마음에 들어요. 소품락희 Thank You 이천십칠. 올해 우리도 되게 감사한 일 많잖아요.
우리 모여서 아트팟 시작하게 됐죠?
네, 연말연시 예술품이 주는 기쁨과 즐거움도 함께 누리시길 바래요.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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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품락희 Thank You 이공일칠전 같은 경우에는 갤러리 조은의 연중 기획전시입니다. 작년 제일 회를 시작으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발걸음을 해주셔서 올해도 역시 많은 작품들과 함께 하게 되었는데요. 작지만은 그 작품 안에 작가가 표현할 수 있는 모든 작품이 구현되어 있는 명품 같은 그림들로 올해 따뜻한 연말 연시 갤러리 조은에서 방문하셔가지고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